안녕하세요. 건축과 인테리어의 모든 것, 토리디엔씨입니다. 최근 농촌 체류형 쉼터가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10평 이하의 작은 주거 공간을 제공하면서도 자연과 가까운 환경에서 여유로운 삶을 살 수 있는 매력적인 선택지죠. 그런데 이런 농촌 체류형 쉼터를 짓는 일이 사실상 쉽지 않은 작업일 수 있습니다. 단순한 설계만으로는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기 어려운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홀로 고민을 하는 것보다, 나 홀로 어려움을 해결하는 것보다 토리디엔씨와 함께 농촌 체류형 쉼터를 짓는 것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까요? 1. 신축 전문성과 맞춤형 설계. 농촌 체류형 쉼터는 작고 아담한 공간이지만 각 공간의 활용도와 효율성은 중요합니다. 토리디엔씨는 신축 전문 회사로 고객의 요구에 맞는 최적화된 설계와 구조를 제공합니다. 작은 공간이지만 효율적인 공간 활용을 통해 편안하고 넓은 느낌을 줄 수 있는 구조를 설계합니다. 또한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맞춤형 설계로 단순한 쉼터를 넘어 살기 좋은 공간을 창출합니다. 2. 리모델링 및 인테리어 경험. 토리디엔씨는 리모델링과 인테리어에서도 풍부한 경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농촌주택이나 비슷한 공간을 새롭게 바꾸고 내부 공간을 미적이고 기능적으로 변형하는 데에도 노하우가 있습니다. 기존 농촌의 전통적인 집을 새롭게 리모델링하거나 이미 있는 공간을 보다 효율적이고 아름답게 바꾸는 작업에도 뛰어난 전문성을 자랑합니다. 공간의 미적 가치를 높이면서도 기능성을 잃지 않는 인테리어를 제공합니다. 3. 고품질 자재와 최신 기술 적용. 농촌 체류형 쉼터는 단순히 작은 공간을 짓는 것이 아니라 내구성과 에너지 효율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토리디엔씨는 고품질 자재를 사용하여 튼튼하고 오래가는 집을 지을 수 있도록 합니다. 최신 건축 기술과 친환경 설계를 통해 에너지 절약은 물론 지속 가능한 건축이 가능합니다. 작은 공간에서도 고효율적인 단열과 환기 시스템을 설계하여 쾌적한 생활 환경을 제공합니다. 4. 농촌의 특성을 고려한 설계. 농촌 체류형 쉼터는 도시와 다른 환경에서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농촌의 특성에 맞는 설계가 필요합니다. 토리디엔씨는 농촌의 기후나 지형적 특성을 고려하여 설계합니다. 특히 산림지역, 습기 문제 등 농촌에서 자주 겪는 문제에 대해 경험이 풍부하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또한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디자인을 통해 생활 공간의 편안함을 더할 수 있습니다. 5. 완벽한 A부터 Z까지의 서비스 제공. 농촌 체류형 쉼터는 단순히 집을 짓는 것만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의 소통과 디테일한 관리가 중요합니다. 토리디엔씨는 계약 후 시공부터 완공 후 유지 관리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고객의 요구사항을 정확히 반영하며 언제든지 수정 요청에 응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심한 관리와 책임감으로 프로젝트를 완수하고 완공 후에도 고객이 만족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관리해드립니다. 6. 고객 맞춤형 지원. 농촌 체류형 쉼터를 짓는 데 있어 단순히 작고 아담한 집을 짓는 것 이상의 고민이 필요합니다. 고객마다 요구사항이 다르고 원하는 생활 스타일도 다릅니다. 토리디엔씨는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과 예산을 고려하여 가장 합리적이고 실용적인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여 고객이 원하는 생활 환경을 최적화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세심한 상담을 통해 최상의 결과물을 만들어갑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를 짓는 것은 단순히 작은 집을 짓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토리디엔씨와 함께라면 신축의 전문성, 리모델링 경험, 고품질 자재와 최신 기술, 농촌 환경에 맞춘 설계 등을 통해 편안하고 안전한 삶을 위한 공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농촌에서의 평화롭고 여유로운 생활을 시작하고자 한다면 토리디엔씨와 함께 농촌 체류형 쉼터를 짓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토리디엔씨와 함께 농촌 체류형 쉼터 프로젝트를 시작해보세요. 토리디엔씨의 전문가와 상담을 원하신다면 토리디엔씨를 검색해보시거나 아래 설명란을 확인하시고 편히 연락주세요.